그 긴급 탈출 많이 써래. 긴급 탈출.
<laughs>
잘 쓰면 될 거야. 나 그것도 이제 이벤트, 나 그것도 이제 이벤트 던전.
나 안 쓸 거야. 인생은 무조건 노빠꾸.
그니까 니가 망하는 거야.
<laughs> 형은 지지배다.
캡슐. 일단 너좀 죽진 않아.
잠깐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나?
지랄.
시작부터 이동. 미안.
춤. 안 되네.
자, 이리 와서 내 품에 안기렴.
아줌마 일로와. 여기 또 이동.
울부짖으렴.
이쪽이야. 위성 저는
아!
고통을 즐겨봐.
안돼, 내 프로필.
입자포 발사. 가라.
집중하는 게 좋을걸?
고속 이동.
아!
울부짖으렴.
일격 이동
밟아주겠어.
아! 밟지 마.
공간 단축.
아, 나 SF. 아, 아.
최대다.
이걸 때리다가 후야. 이게 못해 이게.
나 그걸 때려.
혼자의 좀 크게.
울부짖으렴. 도망쳐보렴.
왜 도망쳐, 이년아.
집중하는 게 좋을걸?
아!
위성 일격
꽃놀이의 시작이야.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오케이, 나 저 새끼 때림.
일격 또 손
더 뜨겁게 즐기자고.
아.
막대 막았네 벌써.
공간 단축.
죽을.
비명을 질러라. 더 크게. 울부짖으렴. 너희는 이제 내 거야.
이거 뭐하냐.
또잉, 또잉, 또잉. 아! 살았네, 이것도.
좀 뜨거운 물이다.
집중하는 게 좋을걸? 도망쳐보렴.
야, 일로와.
아, 겹쳐야지.
도망칠 곳은 없어.
가만히 있어. 잘가.
자연스럽다.
야, 이 씨발년!
밟아주겠어! 울부짖으렴.
<laughs> 진짜 모르니?
울부짖으렴.
진짜 저거 답이 없구나.
궤도 폭격 개시.
자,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밤이 깊어졌어.
이거보다.
일격으로 끝낸다.
날 위한 제물이 되는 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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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처음 봐. 뭐야, 이거 다 부셔야 돼?
파란색 다 먹어. 다 먹으라고!
네 영원한
다 먹으라고!
어, 어,
제물로
혼자 있고
어!
부활하리라.
포격 개시.
불꽃놀이의 시작.
마하.
아, 그래, 좋겠네, 잘 가.
이거 뭐임? 이거 뭐임? 이거 뭐임? 님?
맞아봐봐, 이거 한번.
슈퍼 하드, 하하. 내가 탄박 슈팅을 좀 많이 했었지. 아!
여기서 긴급 회피를 쓰라, 긴급 회피를.
다시
하면 안 맞거든, 진짜.
아!
봐봐. 그게 된다고. <laughs>
출력 최대다. 빨리 한 번 더.
집중하는 게 좋을걸?
시간 일격으로 끝낸다.
동시.
울부짖으렴.
작전 종료. 위성 출력 완료. 패턴 변경.
아!
네 영원한 제물로 나는
전탄 발사. 꽈바바방.
평타, 평타.
고속 이동.
부활하리라.
이거 뭐 부셔요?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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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아!
길이 안 나는 것만 돼, 길이 안 나는 것만. 길이 상관없잖아.
아!
그럼 그냥 현상을 진짜.
나의 황홀한 악몽으로 너희의 실존의 세계를 삼켜주겠어.
빛이 되어
울부짖으렴.
아!
일격으로 끝낸다.
고통을 즐겨봐.
한 번 더. 혼자 있고 싶다.
악몽이 절정으로 치닫고 있어.
떠들어. 이동 포격 개시. 포격 개시.
도망쳐보렴.
쳐. 쳐!
뭐?
동료를 너무 믿지 마.
아, 지송.
혼자 있고 싶다.
상관없어.
외톨이는 내가 데려가겠어.
여기는 티나. 작전을 재개하겠다.
야.
어?
근데 이 조 터지는 거 맞나?
좀 뜨거워요.
맞다, 형.
고통을 즐겨봐.
이것이 전쟁을 끝내겠다.
울부짖으렴.
무너지는
이제 끝이야.
이제 방방.
밟아주겠어.
작전 종료. 위성 포격 완료.
와, 왜 이리 단단해, 이 새끼.
패턴 변경.
좀 더 아파해.
타.
막타.
악몽은 결코 끝나지 않아.
큐.
아이, 씨발.
여기 없죠?
목표 제거 완료.
보시나?
당연한 결과다.
왜 이렇게 나왔다, 야. Perfect Disaster Tracker 나왔던데?
하피 Disaster Booster.
아, 퍼펙트. 나 아직 얼리거든? 제 겁니다.
Perfect Disaster Tracker?
뻐꾸기로 널 지원해주겠다.
이건 또 뭐지? 체이스네, 씨발년.
에, 체이스도 못 쓰, 특히 나는 100% 체이스인데.
만전을 기해라.